네, 이곳이 테라스인데 전망이 굉장히 좋죠. 전망이 싹 트여 있고 팬트리가 있어서 추후에 입주하실 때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가 기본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실매물만 소개하는 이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운정신도시 내에 있는 파주시 상지석동입니다. 경의중앙선 야당역과 운정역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고요. 단지 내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대중교통 또한 편리한 곳입니다. 이곳은 두 개 동 열여섯 세대로 되어 있으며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복층 세대이고요. 해약세대로 나와 있습니다. 실평수 육십 평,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 구조이고요. 분양가는 사억 초반, 실입주금 구천만 원이면 나머지 전액 대출이 가능한 곳입니다. 그럼 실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이 굉장히 넓어서 이 안에다가 자전거 보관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줄눈 시공 또한 되어 있고요. 좌측에 보시면은 신발장이 네 칸 있는데 엄청 넓어서 신발 보관하시기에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거울이 있다 보니까 나갈 때 용무단정할 때 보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오른쪽에 보시면 팬트리가 있어서 장 보시고 이곳에다가 보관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는 중간에 슬라이드로 삼연동 중문이 화이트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 또한 화이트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줄눈 시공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 거실도 깔끔하니 예쁘죠. 거실도 굉장히 넓어서 거실 사이즈가 한 사천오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천장에 이렇게 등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곳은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갈 자리입니다. 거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넓죠. 다섯 명, 여섯 명도 같이 식사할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전방에 이곳은 냉장고 자리인데 추후에 입주하실 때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가 기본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싱크대 쪽도 보시면은 식기세척기하고 광파오븐 설치되어 있고요. 인덕션 또한 되어 있네요. 대면형 주방이다 보니까 티비 보면서 이렇게 음식 장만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싱크대도 넓은 사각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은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어서 워시타워 두고도 자리가 남다 보니 냉장고 많으신 분들은 이곳에다 냉장고 하나 더 보관하셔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네요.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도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한 삼천육백 정도 되거든요. 퀸 사이즈 침대 두셔도 공간이 좀 넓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천장 보시면 이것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자리입니다. 안방 안에 이렇게 깔끔하게 드레스룸 설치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 한번 보시면은 부부 욕실도 굉장히 심플하게 예쁘게 설치가 잘 되어 있네요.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자리, 붙박이장 설치해도 사이즈가 한 삼천 정도 되거든요. 성인 자녀 쓰기에는 큰 무리가 없을 크기입니다. 세 번째 방 또한 사이즈가 한 삼천 정도 돼서 성인 자녀들이 쓰기에는 작지 않은 사이즈이고요. 네, 이곳은 거실 화장실인데요. 안방 화장실보다는 훨씬 더 넓어요. 색깔 조화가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죠. 호텔 화장실처럼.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계단도 굉장히 넓어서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기에도 좀 안정성 있게 계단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복층에 간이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에 등도 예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층 왼쪽에 보시면 안방 크기만한 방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화장실 또한 굉장히 넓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간이 욕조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곳은. 마지막으로 테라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곳이 테라스인데 전망이 굉장히 좋죠. 전망이 싹 트여 있고 이 왼쪽이 골프장 뒤에 황룡산이거든요. 황룡산 둘레길 이용하시면 산책하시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테라스에 데크 깔고 어닝 설치하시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복층 영상 잘 보셨나요? 이 현장은 야당역, 운정역 일대에서는 가성비 끝판왕 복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액적인 부분도 메리트가 있다 보니 이 집이 궁금하시다면 위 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저희가 이곳 외에도 많은 매물 보유 중이거든요. 고객님 상황에 맞는 알맞는 집 찾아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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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Everybody.